제가 갑자기 꺼내는 알바 삼 일하고 그만둔 썰 말해보겠습니다. 번화가 쪽이었어. 사람이 진짜 많이 다니는, 외국인들 많이 다니는 아무튼 그런 가게에서 일을 하게 되었지. 첫날은 뭐 교육을 받는다고 혹시 일찍 와줄 수 있냐고 나한테 그런 거야. 근데 내가 그 근무할 수 있는 스케줄보다 더 일찍 나올 수가 없어. 학교 시간표 때문에 수업이 있어서. 그래가지고 아, 좀 어려울 것 같다. 그래도 그 최대한 일찍 가보겠다 이런 느낌으로 말을 했어. 아무튼 그래서 일찍 도착을 했는데 일찍 도착하고 면접 봤던 그분 불러가가지고 왔는데 그분이 딱 시계를 보는데 왜 벌써 왔어요? 그런 거야. 아, 그래서 아, 일찍 왔습니다. 그 교육이 있어가지고 최대한 일찍 와달라고 해서 네, 일찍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하면서 딱 한 시간 뒤에 오세요. 나한테 그런 거야. 그래서 아, 여기는 약간 시간이 좀 중요하구나. 그래서 아, 네, 약속된 시간 한 오 분? 십 분? 일찍 갔어. 갔는데 뭐 이런저런 뭐 계약서를 작성을 하고 갑자기 나한테 이 가게가 일 층, 이 층, 삼 층 이렇게 좀 건물이었어. 건물이어가지고 나한테 둘러보고 오래. 오십 분 동안. 아니 한 시간 동안이었어. 한 시간 동안. 그래서 약간 느낌이 오는 거야. 아, 이거 뭔가 나한테 질문을 하려고 하는 거다. 이거는 한 시간 지나고 나서 나한테 어, 이 제품은 어, 몇 층에 있어요? 뭐 이런 질문을 할게 약간 좀 보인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메모장으로 물건이 어디에 있고 그걸 다 작성을 했어. 그래도 시간이 약간 좀 남아가지고 일찍 갔어. 십 분 정도. 십 분 정도 일찍 가가지고 아, 이제 저 다 확인했습니다. 할까? 갑자기 나한테 그러는 거야. 마스크 몇 층? 이러는 거야. 마스크 몇 층에 있어요? 하면서 어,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삼 층인 것 같습니다. 뭐 이렇게 말을 했지. 충전기 몇 층에 있을까요? 하면 어, 삼 층인 것 같습니다. 하면 저희 매장에 없어요. 그런데 갑자기 시계를 딱 또 봐. 보시고 아, 이만 퇴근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럼 뭐 다음날에 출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하시는 거야. 그래서 아, 네 하고 나갔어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출근 날이 왔어. 출근 날이 왔는데 휴게실로 갔을 거야. 옷이 있을 것이다. 근데 옷이 없었어. 이제 카톡으로 공지되어 있어. 내가 어디에서 근무를 하는지. 거기로 갔어. 어, 그 저 오늘부터 처음 근무하게 된 땡땡인데 어디로 가면 될까요? 하고 갔는데 약간 직원들이 있는 그 창고 같은 데가 있는데 인수인계 같은 걸 받아. 뭐 인사 뭐 이렇게 하고 뭐 인사 잘하시다. 그리고 오늘은 이런 제품이 있고 이런 거 뭐 찾아달라는 손님들도 있고 직원 옷을 입고 있을 때는 매장에 들어갔을 때 음료 마시지 마라. 뭐 하지 마라. 이런 게 좀 있었어. 그래서 아, 그렇구나 하고 나는 넘어갔어. 인수인계를 제가 받고 있는데 제대로 약간 설명을 해주는 느낌은 아니에요. 내가 이거 한 번 말해주는데 좀 제대로 알았으면 좋겠어. 약간 이런 느낌이 정말 강하게 들었고 둘째 날은 그냥 무난하게 갔어. 아, 이건 진짜 힘들다. 화장솜 치우고 채우는 거 그거 거의 마감 때 나 부르고 내가 그거 시간 늦으면 이게 매장이 넓어가지고 수거한도 진짜 많아. 그리고 수거하는 것도 진짜 해야 될 게 많고 보충도 해야 되잖아. 해야 되는데 그걸 미리 하려고 해도 제 시간 안 될 때가 있어. 그래서 나는 그걸 채우고 가야 되는 줄 알았어. 어차피 그거 추가 수당으로 나오니까 나오는 걸로 공지 받았으니까. 그래서 나는 그렇게 채우고 있는데 나를 막 부르는 거야. 빨리 오라고. 그래서 같이 약간 좀 꼬비라고 해야 되나? 좀 눈치를 주는 거야. 엘리베이터 같이 타는데 아 일찍 퇴근하려고 했는데 약간 그런 눈빛을 주고받는 거야. 그리고 세 번째 날에 이제 정확히 멘트를 배웠어. 멘트를 배우고 이제 일을 하는데 손님분이 외국인 분이 진짜 많았어. 번화가 쪽이야. 진짜. 특히 중국인 분들은 그냥 막 사진으로 보고 이거 이거 매장 그냥 저희한테 직접 물어봐가지고 어, 이 제품이 이거 맞냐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자기가 직접 찾으시려고 하는데 그 과정에서 물건이 섞이고 오히려 힘들어져. 그래서 직원 입장으로 삼 일 일했지만 직접 찾기보다는 그냥 직원들 불러서 해주시는 게 제일 편안해요. 말 안 하면 이제 또 직원이 또 욕먹어요. 왜 말리지 않고 왜 손님이 찾게 하냐. 아무튼 그래서 인사를 했어야 되는데 선창하고 후창이 있어. 근데 선창이 끝나고 후창으로 다 같이 외치는 멘트였어. 뒤늦게 으아 했어. 그러니까 선사분이 그 좀 높으신 분이 나한테 혹시 감기 걸리셨어요? 좀 더 크게 해주세요. 이 차 서러움은 뭐였냐면 이제 외국인 분이 그 직원 부르지 않고 그래서 뭐 도와주겠다 하면서 제품을 찾고 있느라 선창을 한 걸 이제 못 들었어. 나는 집중하느라 물건을 찾느라 바코드 찍고 이 어디 있는지. 그래서 내가 선창을 못 듣고 후창을 하지 못했어. 그 높으신 분이 내 이름을 뭐 투이유 그냥 이유님 근무한 지 일주일 정도 됐는데 인사 안 하는 건 좀 아니신 것 같아요. 나한테 그런 거야. 그래서 내가 어, 인사를 해야 되는데 물건 찾느라 좀 그랬던 것 같아. 죄송하다. 그랬지. 근데 그걸 이제 손님들 앞에서 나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, 또 서러운 거야. 세 번째 나는 뭐 인사를 뭐 막 크게 해달라 뭐 이런 걸 듣긴 했어. 난 정말 이해가 안 가. 인사를 계속 하루 종일 여러 번 할 거면 그냥 스피커로 틀어놓고서 안녕하세요 땡땡입니다 어서오세요 뭐 이렇게 틀어놓든가 직원이 계속 안녕하세요 하면서 그렇게 하는 게 난 그 이후로 그 매장 아니 그 브랜드 드럭스토어 잘 안 쓰긴 해요. 알바생도 고객이다. 혼났으니까 아 나 진짜 인사 잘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. 이제 선창을 듣고 그래 선창이 아직 안 끝났으니까 좀 박자를 타고 이제 후창으로 나나나나나입니다 하고 이제 박자를 타고 있는데 갑자기 나를 또 부르는 거야. 태희 언니 하, 오신 지 일주일 됐는데 인사 안 하는 거 진짜 아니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억울한 거야. 나는 이제 하라고 했는데 하라고 했는데 날 또 손님 앞에서 그런 말을 하니까 너무 너무 답답하고 그래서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. 아 근데 선창이 하고 나서 후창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 박자에 맞춰서 저는 후, 선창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데 저 왜 그러신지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. 근데 그러니까 근데 이유님 말 알겠는데 근데 저희 입장도 이해해주세요. 나는 박자에 타서 선창이 끝나고 후창해야 되는 걸로 나는 그렇게 인수인계 받았는데 그러면 나는 선창 끝나지도 않았는데 나 혼자서 후창하면 또 그걸로 꽂줄 건데 그게 아닌가? 나는 그런 생각을 했지. 그러고 나서 이제 외국인 진짜 많이 왔거든, 그 매장에. 그래서 외국인분들이 물건을 찾아달라고 해서 나 그 물건을 찾느라 이렇게 이리저리 매장 둘러보고 있는데 그 나 혼내신 분하고 그 약간 좀 높으신 분들은 유니폼이 좀 달랐어, 거기는. 그래서 그 높으신 분들 유니폼 있는 분 두 명이서 근데 이유님 좀 뭘 하는 내 이름이 들린 거야. 확실하게 들었어. 난 뒤에서까지 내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렇게까지 내 얘기를 하는 거 보고 아 진짜 지극천성이다. 아니 물론 내가 뭐 인사를 한 번 못한 건 나도 잘못이야. 직원 뭐 물건 찾는데도 해야 됐는데 내가 못했어. 그럼 내 잘못이기는 한데 내가 그래서 죄송하다 하겠다 하고 선창 이제 듣고 박자 맞춰서 후창하려고 했는데 선창 끝나지도 않아서 내가 인사 안 했는데 그거 갖고 또 나한테 꼽아주고 모서리 짰다고 감기 걸리셨어요? 이러고 그리고 인수인계도 제대로 안 해주시고 한 번에 이해하기를 바라고 그런 경력직을 못 지 너무 속상해서 알바하면서 눈물 참기 챌린지를 했어. 그래서 외국인분들이 오히려 물건 찾아달라고 했을 때 아 오케이 하면서 억지로 웃으면서 <laughs> 그리고 이제 곰곰이 생각했어. 내가 이 일을 하는 게 맞나? 그러고 나서 아 그만두자. 그만뒀는데 그만두고 한 이 주일 동안 나한테 대타 혹시 띄워줄 수 있냐고 모르는 사람한테까지 연락이 왔어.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연락을 하게 되었다. 뭐 그런 것도 없이 그냥 혹시 대타 띄워줄 수 있어요? 이 나이 하면서 나한테 연락을 한 거야. 그래서 내가 아, 저 그만뒀습니다. 그걸 여러 번 대타 해달라는 연락이 많이 왔는데 그만뒀다. 나.